청소년 국악 공연 열려 신인 풍류자랑. 무등산 자락 증심지구 입구에 있는 광주 전통문화관에서는 추석 명절을 전후해서 나흘 동안 신인 풍류자랑 특별 기획 프로그램으로 청소년 국악 공연이 있었는데요. 칠십여 명의 관람객이 서석당 공연장을 가득 채운 가운데 청소년인 고등학생의 해금산조와 중학생의 대금산조를 연주하는 공연이 열렸습니다.
이곳 전통문화관은 무등산 증심사 입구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 경관이 아주 수려할 뿐만 아니라 전통문화를 보존하고 전승하기 위한 곳입니다. 또 정기적으로 공연이 열립니다. 판소리라든가 대금, 뭐 가야금 같은 공연이 열리기 때문에 그 공연을 보고 즐길 수가 있는 곳입니다.
첫 연주는 오늘 처음 공연 무대에 섰다는 고등학생입니다. 큰 무대에선 연주했으나 신인 같지 않는 연주 실력을 보입니다. 지영희류 해금산조 독주인데요. 민속악기 해금은 이십 세기 초반에 지영구 명인이 처음 산조를 연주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후에 지영희 한범수 명인 등이 해금산조의 골격을 완성했습니다. 현재 많은 연주자에 의해 연주되고 있는 지영희류 해금산조는 섬세하고 굴곡이 많으며 가볍고 경쾌하면서 재밌게 느껴지는 부분이 많은 더한 음률이 특징입니다. 심금을 울리듯 가냘픈 소리에 관중들은 선율에 빠져듭니다. 연주가 끝나자 관객들로부터 순간 관중석에서는 우레 같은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무대에 서게 되어서 영광스럽고 앞으로도 이런 무대가 많이 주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무대는 원장현류 대금산조인데요. 민속음악에 뿌리를 둔 대표적인 기악독주입니다. 이제 중학교 삼 학년생인 연주자는 거리낌 없이 뛰어난 기량을 선보이며 연주에 몰두합니다. 자신만의 연주를 마음껏 표현하듯 음과 음 사이를 자유로이 넘나들며 다채로운 가락을 구사하고 독특한 울림을 통해 듣는 관객들의 심금을 울린 듯합니다. 특히 음을 흘러내리거나 치켜 올리는 주법, 풍부한 음을 활용한 기법들은 다른 악기에서 맛볼 수 없는 대금 산조만의 고유한 멋을 전해줍니다. 아직 중학생인 첫 무대의 연주가 끝나자 관객들은 박수를 아끼지 않고 환호해 주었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국에 이 공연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화관은 무등산 국립공원 증심사 입구 아름다운 계곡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육천육백 제곱미터 대지 위에 세워진 서석당, 입석당, 세인당, 소슬대문 등 옛 정취가 그대로 살아있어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매주 주말이면 국악 공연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음악적 모국어라 할 수 있는 국악은 개인과 사회, 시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공감의 도구입니다. 누구나 국악을 즐기고 느끼며 고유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특히 청소년과 청년들이 우리 전통맥을 이어나가는 공연에 찬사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무등일보 시민기자 최창규입니다.